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젊은 투자 증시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아, 네. 아, 잃지 않는 투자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네, 오늘부터는 좀 깨끗한 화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네, 드디어.
네, <laughs> 잘 됐길 바랍니다.
아, 정말 이번에 이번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가 정말 마을 주민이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너무 많이 들었고, 음.
네.
외부에서도 보실 때 아니 이 채널은 왜 이렇게 구독자 대비 그 댓글이 많고 선풀 일색이에요?
음, 그쵸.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면서 아, 이분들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벌어드릴까 하는 그런 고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목을 말씀드릴 수는 없다는 거.
네. 근데 뭐,
오엘이디 뭐 이 정도까지만 해드릴 수 있어요. 오엘이디.
음, 그렇죠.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상담을 해보면요, 가끔씩 이제 방송 보고 힌트를 많이 얻어서 실제 종목 피킹까지 잘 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어. 그렇지. 그럼 오엘이디는 나는 못 먹었어.
어.
구독자들만 수익 냈잖아.
<laughs> 그렇죠.
오고 있어요. 근데 나도 끝단이, 끝단으로 오고 있어. 조금만 더 기다려. 그러니까 사놓고 하, 지지리 지지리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죠?
그쵸.
어, 막, 하, 그, 그 사리가 그냥, 그냥이 아닙니다. 이게 도 닦는 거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죠?
네.
바라바람 이타 신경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 상당히 많은 그 인내가 필요한 게 이쪽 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모든 걸 다 먹을 수는 없죠, 항상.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장은 코스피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삼천이백팔십육 포인트고요. 무려 영 점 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네.
전일 대비.
무슨 여름날 김 빠진 맥주 마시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그렇죠. 이 사상 최고치를 많이 쳤는데 최근에 항상 뭔가 애매한 사상 최고치였어요.
응? 아, 아, 참나. 김 빠진 맥주 먹어보셨어요? 여름날에 다 온도 뜨뜻해진 거?
음, 맛없죠?
약간 오줌 느낌 안 나요?
무슨 느낌이요?
오줌 느낌?
아이고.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아, 이 지금 장이 그런 느낌 아닙니까? 네.
어, 그렇죠. 오줌장이었네요, 오늘도.
어, 참 허틀, 허틀합니다, 진짜.
네.
예.
근데 뭐 예상 사실 했던 거 아닐까요?
그렇지.
예.
그래서 이, 지금은 진짜 인내력이 정말 중요할 때예요. 아, 오늘 그런 종목 보이지 않았습니까? 팔딱팔딱 뛸 때 사고 싶었던 종목 사신 분들은 오늘 또 낭패를 당하신 분도 계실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저희 마을 분들 중에는 별로 없겠습니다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어제 또, 또 우려되는 얘기를 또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언급을 드리긴 했었죠. 네.
예, 오늘 일단 개인은 코스피에서 사백팔십억 매도를 했고요.
네.
코스닥에서는 이천삼백억이나 매수를 했습니다.
네.
외국인은 코스피, 코스닥 천억, 천오백억씩 둘 다 매도를 했고요.
음흠.
기관은 코스피에선 천사백억 매수, 코스닥에서는 칠백억 매도했습니다.
네. 네.
네, 어저께 라파엘 보스틱 연은 총재가 발언이 있었죠. 이천이십이 년 말에 금리를 인상하고 이십삼 년도에는 두 번 더 인상을 예상한다 라고 하면서 네, 어제 말씀해 주셨다시피 다소 매파적인 발언이었습니다.
네. 나는, 음. 네, 나는 매파야. 밝힌 거죠.
네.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나였어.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경기민감주, 철강, 은행주 위주로 반등이 있었고요.
음흠.
반면에 성장주는 많이 하락을 했는데 네이버는 일 퍼센트 빠졌는데 카카오는 칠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음흠.
네. 아무래도 어저께 이제 카카오뱅크의 상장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는데 이 보통 이제 자회사에 상장하는 시점으로부터 약 한 달 전에서 한 이 주 전부터 모회사의 하락이 시작된다.
음흠. 네.
이런 리포트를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죠.
근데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아직 이 주 전, 한 달 전 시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영향은 받은 모습, 모습을 보입니다.
음흠. 그러니까 그 항상 느-, 아, 보셔야 되는 게 왜 밑에 있을 때는 안 쳐다 보이고 왜 꼭 시점 가면 이렇게 눈에 보-, 보이는 걸까?
그렇죠.
이게 인지상정이에요. 인지상정을 어떻게 거스르느냐가 투자의 방법이다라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네.
그리고 오늘 사실 중요한 뉴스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초가에 가장 그 한국 시장에 영향을 끼쳤던 뉴스는 이 대만 디지타임즈의 보도였거든요.
음. 네.
하반기에 차량용 공급체, 아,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공급이 예상이 되는데 기존보다, 기존의 예상치보다 삼십 퍼센트나 더 잘 나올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이유는 르네사스 화재, 그리고 엔엑스피, 그리고 인피니언의 정전 복구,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공급 증가가 주요 원인이다 라고 언급을 해줬고요.
음. 그렇죠. 아, 삼 분기 진입도 과연 될까 했는데 이제 바, 바로 된다는 얘기죠.
네, 실제로 이 보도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삼 분기에 이 주문을 거의 대부분 다 소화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해줬고요.
음.
수급은 뭐 여전히 타이트하지만 점차적으로 이제 반도체 인도 기간도 현재는 한 오십 주 정도 걸리는데 이것도 점점 단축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음. 네. 음.
금일 완성차 업체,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그 차량용 반도체 관련 파운드리 업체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완성차 업체나 뭐 차량용 반도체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소폭 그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오늘 현대차, 기아차는 거의 뭐 빵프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에 마무리됐고요.
네. 장중에는 좋았어요. 네.
시초가부터 아주 좋았죠. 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네. 음.
어, 디비하이텍은 오 퍼센트로 많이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 해성디에스는 많이 올랐지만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에 마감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전일에 현대차 그룹에서 그 동남아의 우버라고 불리는 이 그랩이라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더 강화하기로 얘기를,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램. 음. 음. 네.
요 점도 호재로 좀 작용을 했었지만 조금 아쉬웠던 장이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현대 오토에버에 대해서 대신증권 이승환 연구원님이 리포트를 하나 내줬는데요.
음. 예.
현대차 그룹의 반도체 내재화의 최대 수혜주다라는 언급을 해줬습니다.
소프트웨어 하는 애들이 얘들밖에 없으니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당연한 얘기인가요?
당연한 얘기야.
네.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지.
<laughs> 그렇죠.
이미 작년도 초에 나 분석 다 끝냈지.
음, 그렇군요.
실패한 종목이야.
실패했군요.
실패했어. 내가 팔고 나니 오르더라.
음, 아쉽네요.
우리도 이랬습니다. 아, 나 열받아 진짜.
다 먹을 순 없죠.
엄청 올랐어 근데. 팔고 나서 한 두 배 넘게 올랐어요.
음, 아, 진짜 아쉽네요.
아, 저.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왜 아쉬웠냐면 또 이, 옛날 또 아픔 또 꺼내야 되나?
아이알 담당자하고 얘기를 했어요. 내가 보니 당신네들밖에 소프트웨어 하는 어, 업체가 없다. 현대차. 그럼 당신네들이 결국 어쩔 수 없이 어, 자율주행 관련이고 뭐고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느냐? 어? 추궁을 했지.
네.
약간 이 성격 더러워. 이렇게 추궁을 해. 자꾸 내가 무슨 검찰 된 것처럼.
음. 네.
<laughs> 어, 어, 내가 막 계속 물어봤지.
아, 추궁을 하셨어요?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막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음.
아니라는 거야.
왜죠?
없대. 하는 데가. 없대. 없고. 어, 근데 그럼, 근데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그 당시 이제 업계를 막 돌아다녀 보니까 모비스가 준비가 덜 된 거야. 자율주행 분명히. 오히려 만도는 좀 돼 있었고.
음. 네.
그래서 이게, 아, 그럼 너희가 추가로 하려면 너희들밖에 없는데, 근데 없대, 없대. 근데 그 나중에 결과는 뭐냐면 그 아이알 담당자가 몰라서 얘기를 안 한 부분도 있지만 거짓말을 한 건 아니었던 게 인수를 해버리더라고, 회사를.
음.
회사 인수했었잖아요.
삼 사 합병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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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그 외국, 어, 자율주행 회사 지분 인수했잖아요.
음, 네네.
보스턴 다이내믹 말고 뭐였지? 하나 인수했잖아요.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하나 인수했잖아요.
네.
그거를 결국은 얘네하고 결국 이렇게 붙여야 되지 않느냐는 설이 돌면서 아, 막 올라가는 거지.
그때부터 시작됐군요.
막 올라가는 거지. 나는 갖고 분명히 이 회사밖에 없다고 갖고 있었는데 어, 아니라고 자꾸 하니까 시간은 지나고
음. 아니라고 하길래 팔으셨나요?
버텼지. 근데 안 오르잖아.
어.
<laughs> 안 오르지.
<laughs> 못 참으셨군요.
아, 이렇게 촐랑촐랑하면 안 됩니다.
역시.
주식은 좀 뚝심이 있어야 돼요. 네.
예, 투자는 그래서 엉덩이가 돈을 벌어준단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엉덩이로 하는 거죠. 엉덩이로 글, 글씨 쓰는 거나 똑같습니다. 투-, 투자는 진짜. 네.
네, 그래서 이 리포트 다시 언급을 해드리면요.
죄송합니다.
예, 반도체 내재화의 소프트웨어 부분을 모두 이 현대 오토에버가 담당을 할 것이고, 이제는 에스아이 기업이 아닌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솔루션 기업으로 봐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줬습니다.
음. 네. 음.
최근 현대차 그룹이 반-, 차량용 반도체와 고성능 에이피까지 내재화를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음흠.
여기에서 현대 오토에버의 역할이 좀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에이피까지 만들겠다고?
네,
아, 능력이 될까 모르겠네요.
되지 않을까요? 요즘에 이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을 봐도 다 자기네가 쓰는 반도체는 직접 만드는 분위기잖아요. 과연 현대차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빅테크는 시총이 막 천조 이런 회사들 아닙니까?
그렇긴 하지만 네,
시가총액 오십 몇 조, 육십 몇 조, 아직 백 조 안 되는데. 네. 하려고 노력은 하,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하긴 하겠죠.
할 수 있겠죠. 네,
네. 뭐, 아니 근데 어차피 뭐 에이알엠이나 뭐 다른 데에서 갖고 오면 되는 거니까 상당부 아키텍처나 이런 구조들은 음.
네, 그쵸. 아이피는 가져오면 되니까.
네. 어.
네, 그리고 지난 사월에 현대 엠엔소프트와 현대 오트론과 현대 오토에버가 삼 사 합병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모빌리티 테크 기업을 선언했기 때문에 이 기업도 향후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
음. 하, 상상을 했던 건데
아쉽네요. 오늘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아픔은 작년에 다 끝났어.
음. 그리고 최근에 이차전지 업체들도 주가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아니, 중국에서는 너무 좋았습니다.
이때까지 계속 좋았죠, 중국에서는.
네, 닝더스다이라고 하는 씨에이티엘이 정말 미친 듯이 올랐어요.
네.
네.
그렇죠.
맨날 연일 올랐는데 우리는 빠져서 하, 이 롱숏이 이쪽으로 저쪽 롱 우리 숏인가 보다 할 정도였었는데.
음. 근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업체를.
음, 네.
네, 교보증권에서 최보영 연구원님이 오늘 리포트를 냈는데요. 그 미국 시장에서는 어, 중국 배터리 업체의 진입이 어렵고, 그러니까 미국 시장으로 중국 기업들이 지-, 진출하기가 어렵고 국내 업체의 진출로 인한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올 텐데 이천이십오 년에 예상 영업이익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일조 천억 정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팔천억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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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대신증권 한상원 연구원님에 따르면 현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사업 가치는 한 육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근데 S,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약 사십오조 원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싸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음, 음,
오늘 그래서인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음.
장중에는 훨씬 더 많이 올랐는데 조금 소폭 하락해서 마감했고요.
네, 맞아요. 음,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은 뭐 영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씩 어, 변동폭을 보였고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여기는 최근에 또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음, 음,
오늘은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엘엔에프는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음. 쉽게 말씀드리면 테슬라가 왜 자동차를 못 만드는지 아십니까?
왜요?
배터리가 없었어요. 배터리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음.
그래서 근데 그렇다고 뭐 사육팔공? 어, 제가 업계 관계자한테 물어봤어요. 사육팔공 그거 열 문제 어떻게 처리할 건데? 뚱땡이잖아, 뚱땡이.
네.
이, 이게 우리가 여명 팔공팔 캔처럼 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그 가운데에서 분명히 열이 날 텐데 이 열 문제 어떻게 해소할 건데?
<laughs>
근데 결코 쉽지 않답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육팔공을 벌써 얘기한 지가 벌써 육 개월 됐잖아요. 뭔가 나왔어야 되잖아요. 시제품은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시제품이 아, 아니고 양산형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지금 플레이드, 어, 저기 모델, 아니, 테슬라 플레이드, 에, 모델 S 플레이드 이런 거 만들었잖아요. 영 점, 일 점 팔 초.
음.
제로백 일 점 팔 초.
네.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아,
일 점 팔 초 가, 가는 차는 보통 막 십억 넘고 막 이러지 않나요?
그러죠.
예.
어, 그, 그래도 이것도 한 이억 넘을 거예요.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훨씬 싼 가격이지. 어, 근데 이게 일 점 구 초 나왔대요. 일 점, 일 점, 일 점 팔 초 나오려면 약간, 약간 트랙도 좀 달라야 돼.
음, 엄청나네요.
미끄러지지 않는 트랙.
음.
이게 바퀴도 좀 두껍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그 조건이 맞으면 일 점 팔이고 아니면 일 점 구 초 나온대요. 대단한 거지. 근데 거기에도 그 사육팔공 안 쓰여요.
음.
지금 보기에는 일, 일팔육오공이나 어, 그 이일칠공공 그거로 지금 추정되고 있거든요.
음.
예.
아직은 그렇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양산 기술이 있는 회사들 걸 쓰긴 써야 된다. 앞으로 몇 년 이상.
음, 그럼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엘이디 요즘 많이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음.
오엘이디 수요는 정말 넘칩니다.
네.
근데 지금 공급이 못 따라주는 이유가 디디아이라고 불리는 디스플레이 구동칩, 요게 아주 부족하다고 합니다.
음. 구동치. 네. 쓸, 쓸 무슨 회사 등이 만들죠?
예, 특히 오엘이디 디디아이는 대체로 다른 칩보다 커서 이 하나의 웨이퍼 한 장에 만들 수 있는 칩 개수가 굉장히 적은데요.
음.
이 오엘이디 디디아이 양산 공장을 갖춘 곳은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유엠씨, 글로벌 파운드리인데 이 중에 글로벌 파운드리는 또 대량 양산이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음. 네.
어, 디디아이 공급업체가 오엘이디 시장에 진입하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음.
진입하려면 이 대규모 생산 공장을 갖추기 위한 검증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네.
패널 제조업체마다 요구사항도 다르기 때문에 진입도 굉장히 까다롭다고 합니다.
음.
최근 이 상승세를 많이 보였는데요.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이 오늘은 좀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네. 음.
엘지 디스플레이는 뭐 쪽 소폭 상승 마감했고요.
네.
덕산 네오룩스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덕산 테코피아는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야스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
네.
이것도 장중에는 훨씬 더 많이 빠졌었는데 그래도 하락폭을 많이 만회해서 마무-, 마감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한국의 신규 확진자 어저께 좀 갑자기 육백 명대로 뛰어가지고 좀 우려를 했었는데요.
음.
오늘도 육백십팔 명이 나왔습니다.
네. 네.
굉장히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요즘에 또 변이 바이러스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델타.
예, 이때까지는 뭐 인도나 뭐 이스라엘, 이스라엘도 이제 방역 조치를 다시 강화하는 움직임이었고요.
음.
근데 이제 미국도 좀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음.
앤서니 파우치라는 미국 전염병 연구소 소장, 소장이 엔비씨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음. 음.
한 달 후에는 델타 변이가 지배적인 도-, 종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해줬고요.
네. 음.
그리고 델타 변이가 두 배로 증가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 주 정도라고 합니다.
네.
현재 미국 내 신규 감염자 중에 델타 변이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도 언급을 해줬고요.
오, 맞네.
많습니다. 그리고 씨비에스에도 인터뷰를 나왔습니다. 하루에 인터뷰를 두 개나 하셨는데요. 그만큼 뭔가 경고를 많이 하고 싶었던 마음 같은데 오늘은 이제 백신 접종률이 낮은 지역에서 특히 델타 변이가 퍼질 것이다.
음. 네. 음.
그리고 빨리 백신을 맞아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줬습니다.
음. 네.
오늘 뭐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가 어제도 이어서 오늘도 좀 시장에도 영향을 끼쳤는데요.
네.
여행과 항공업종이 하락을 했습니다.
음흠.
하나투어, 모르투어 기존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아, 오늘은 이 점 사 퍼센트, 삼 퍼센트씩 마감을, 마무리, 어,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제주항공 진에어도 약 이 퍼센트씩 하락을 했습니다.
어, 어제 말씀드렸지만 여름까지 저거 퍼져가지고 셧다운되면, 여름까지만 셧다운되면 여행업체들은 상당히 타격이 크겠죠.
음, 그쵸.
네. 기대감이 무너지면서 타격이 클 거예요. 네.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여름이나 이제 가을쯤에는 훨씬 더 많이 코로나가 다시 창궐할 것이다. 이런 경고도 나오긴 합니다.
아.
어떻게 될지는 근데 알 수 없죠. 작년 일월에도 사실 이런 얘기는 나오긴 했는데 몰랐잖아요.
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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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그렇죠.
이렇게 퍼질 줄은.
어. 야, 이거 한 이 년쯤 되면 영원히 될 것처럼 사람 머리가 바뀌는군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올해 여름까지 이거 계속돼 이러면 어떤 느낌이 좀 달라지네.
음,
확실히 사람 두뇌가 단순해가지고 일 년 넘고 이 년 연속으로 되니까 굳어지기 시작해. 그래서 십 년 연속으로 그런 흐름이 오면 영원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음, 그쵸.
예. 와, 심각합니다.
네, 오늘 업종 상승률 일 위는 철강금속이었습니다.
네.
삼 퍼센트나 올랐고요.
음.
세아베스틸은 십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음.
포스코강판 어제도 많이 올랐는데 오늘도 십 퍼센트 올랐고요.
네.
동국제강 칠 퍼센트, 현대제철 사 점 칠 퍼센트, 포스코 삼 점 사 퍼센트.
네.
예, 많이 오른 모습이고요.
음.
두 번째는 은행이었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매파적인 연준 위원들의 발언 때문에 우리금융지주 이 점 육 퍼센트, 하나금융 이 퍼센트, 신한지주와 케이비금융은 일 퍼센트씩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전기전자 업종이 그 다음인데요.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음. 네.
네, 엘지이노텍과 디비아이텍, 엘지전자가 오 퍼센트, 사 퍼센트씩 많이 올랐습니다.
엘지전자 많이 올랐죠. 네. 아, 네.
그리고 예.
은행 오른 거에는 한국에서의 금리 조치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겠죠.
음, 네, 오늘 또 이십사 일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이제 연내 기준금리 인상을 시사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물가 안정 목표 운영 상황 설명회에서 이런 얘기를 한 건데요. 어, 연내 늦지 않은 시점에 통화정책을 질서 있게 정상화할 필요가 있다.
음.
뭔가 예전에 했던 발언과 조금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요.
음. 네.
그리고 경기 회복이 빨라진 데 맞춰 금리를 조정할 필요성이 있다. 금융 불균형이 누적돼서 통화정책 조정 필요성도 날로 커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음. 네.
기존의 언급과 달라진 점은 연내라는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하겠다는 얘기네.
네, 근데 사실 기존의 발언도 기자님의 질문에 연내 어떨 것 같습니까?
음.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이런 통화 정상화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직접적인 발언에서 연내를 언급하진 않았는데 오늘 발언은 직접적으로 연내라는 발언을 함으로써 정말 금리 인상을 연내에 하겠다라는 신호로 좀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실제 국채금리도 반응을 했고요.
네. 음.
어, 한국채 금리가 십 년물도 소폭 상승을 했고 삼 비피 정도 상승 마감을 했고요.
음.
어, 삼 년물 금리도 전일 대비해서는 한 삼 비피 정도 마감을, 어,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미국보다 한 번은 빨리 당연히 하겠어요. 할 거예요.
그렇죠. 미국보다 빠를 것 같습니다.
아, 당연히 빠르고 한 한두 단계 이상 더 높게 갈 수밖에 없다.
확실히.
과거 항상 그래왔으니까.
네, 그렇죠.
미국보다 금리가 낮아가지고는 되지는 않는다는 게 고정적인 관념이긴 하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미국이 한국보다는 신용도가 높으니까 금리는 당연히 그에 맞게 가야죠.
음. 그렇지. 네, 네.
네.
근데 사실 더 두려운 것도 있지. <laughs> 미국보다 금리가 낮아지면 <laughs> 제이의 일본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느낌 들잖아.
음, 네.
싸지. 네. 예.
그렇죠. 근데 전망은 실제로 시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고요.
음.
추가적으로는 내년 초에 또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그 중국 베이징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자국민들이 해외여행 가는 걸 막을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음.
지금 한창 뭐 트래블 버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야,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여행 항공주들이 많이 오늘 하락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십억 도즈나 백신 접종을 이미 중국은 완료를 했거든요.
네.
근데 변이 바이러스 우려 때문에 통제를 지속한다라는 방침입니다.
음.
백신 접종자들은 출국은 가능하지만 이, 삼 주 정도의 자가격리는 계속 유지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출국이 어렵겠죠, 대부분은.
네. 음.
그래서 이, 이 조치가 변이 바이러스 때문이기도 하지만 뭐 해외 소비를 줄이고 자국 내에서 소비해라라는 뜻으로도 읽혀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이제는 중국 소비주들 중에서도 좀 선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뭐 다 같이 중국 소비주다 이렇게 봤는데 최근에 중국 소비 시장을 보면은 어, 특히 이제 안과, 치과, 보톡스 이런 의료 서비스 쪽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많이 코로나 이전보다는 많이 회복이 된 상태라고 하고요. 그리고 중국 소매 판매 증가율은 또 오월달 수치로는 십이 점 사 퍼센트 전년, 전년 동기 대비 상승을 했거든요.
네.
예상치보다는 좀 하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단오절 연휴 기간 동안에도 총 소비 지출액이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수치에 비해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중국 소비가 지금 조금 안 좋은 모습인데 분야별로 보면은 그 중에서 분명히 좋은 게 있다.
어. 네. 네.
실제로 이 관련 중국 기업들은 피이알 백오십 배까지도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좀 선-, 종목 선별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오늘 연합인포맥스 출연하신다고요?
아, 저요?
네.
아, 네. 연합인포맥스. 이번에는 사회자는 아니고요.
네.
어, 패널이라 해야 되나? 네.
음, 음.
출연진으로 나가게 됩니다.
아, 정말 활, 활, 활발하게 활동하시네요.
<laughs> 아니, 아,
<laughs> 출연자로 나왔다가 엠씨로도 나왔다가 또 다음 주 월요일엔 또 사회자가 됐다가 돌려막기.
네. 돌려막기 같은 느낌이 들어서. <laughs> 네. 네.
네, 오늘도 아주 좋은 활약 부탁드리고요.
아유, 아닙니다.
또 이때까지 많이 패널들을 질문 공세로 많이 괴롭히셨는데 역공 한번 당하는 모습 보나요?
네. 조조치.
<laughs>
아, 게다가 박종현이야. 박종현, 박종현 부장님이야.
아, 그렇군요.
채권이야. 내 약한 쪽인데.
음, 채권이군요.
그쪽에서 치고 들어오면 나는 이제 큰일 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아, <laughs> 살살 할 걸.
음, 오늘 공격당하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요.
네. 음, 네.
또 오늘도 연합인포맥스 운영진분들 놀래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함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저희가 성장하는 것이 거기에 대한 보답이 되지 않겠나, 어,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